Dingfa 미니금고, 버튼식, 그리고 지문인식, 그리고 델리금고까지 이 세 가지 제품 영상에 이제 리뷰해드리고 비밀번호 설정하는 방법까지 차근차근 설명해드릴게요. Go go! 짠! 이제 이렇게 언박싱을 해봤는데 이렇게 주머니 안에는 구성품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금고에 연결할 수 있는 보조 배터리, 금고 전용 보조 배터리는 여기 키패드에다가 아래쪽에다 꽂아주시면은 금고 비상 전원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금고 보조 배터리, 그리고 외부 벽에다가 고정할 수 있는 장치, 나사 2개, 그리고 스페어키 2개. 그리고 얘는 지문형 블랙인데 이제 지문 인식하는 버튼, 그리고 여기 이제 외부 배터리는 여기다 꽂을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건전지 AA 4개짜리, 그리고 얘도 외부 벽 고정 장치 이렇게 있습니다. 얘는 델리 금고예요. 미니 금고는 아니고요. 이제 부피가 더 크고 이런 파일 같은 서류 같은 것들도 같이 보관하거나 이제 내용물을 더 안에 많이 저장할 수 있는 더 큰 금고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은 얘는 Dingfa 미니 금고, 얘는 델리. 그리고 이 미니 금고는 지쿠터에서도 구매가 가능하지만 해외 배송이라 배송이 오래 걸리잖아요. 근데 저희 이제 정식 협력업체 아이루씨다몰이 생겼는데 아이루씨다몰은 이제 국내 몰에서 배송은 하루 이틀, 2에서 3일 정도? 그러니까 출고는 바로 배송, 당일 배송되는, 빠른 배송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아이루씨다몰에서도 구매가 가능하시니까 그쪽에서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Go go! 원래 미니 금고는 개방이 되어 있는 상태로 출고가 된다고 해요. 근데 이건 제가 이것저것 테스트해보고 세팅해보느라 한번 잠겨져 있는 거고요. 모든 설정값은 아직 공장에서 받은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스페어 키가 나오잖아요. 그럼 이거랑 해서 여기에 이렇게 밀면 키를 넣는 곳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은 일단 금고가 열립니다. 오, 안에 볼까요? 오, 여기가 이제 배터리 넣는 부분이에요. 여기 건전지 넣으면 될 것 같고 정확히 AA 4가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건전지가 배터리가 다 소모가 됐는데 미처 갈아 끼우지 못해서 안 열린다 했을 때는 이제 이 스페어 키 혹은 이 비상 보조 배터리로 개봉을 하시면 미니 금고를 열면 되거든요. 그래서 당황하지 마시고 이제 그래도 혹시 배터리가 없을 때는 경보음이 울린다고 하니까, 배터리가 부족하면 경보음이 울린다고 하니까 대비해서 하면 되시고, 사이즈가 그냥 딱 가정용에서 여권, 통장, 뭐 금은 보석들, 뭐 장신구 뭐 이런 거 보관하기 가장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그리고 골드인데 윤택이 나지 않는 골드다 보니까 이게 진짜 황금을 생각했던 사람들한테는 조금은 실망적인 색감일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블랙이랑 비교해봤을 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비밀번호 세팅은 금고가 열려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건전지 AA 4개를 넣어주고 커버를 잘 닫아준 다음에 한번 저는 열린 상태에서 확인해 드릴게요.
보이시나요? 이 두께? 절대 열리지 않을 거예요, 금고가. 보시면은 일단 우선 무조건 초기 비밀번호는 159예요. 그래서 1, 5, 9 초록불이 들어오면서 이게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닫으면 잠깁니다. 그러면 열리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스페어 키 아니면은 번호 비밀번호를 눌러서 하는 건데, 이제 비밀번호 세팅하는 방법은 일단 문을 열어주고 이렇게 열린 상태에서 여기 안쪽에 이 버튼 보이시나요? 이거를 누르면은 이제 이렇게 열린 상태에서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버튼을 누르면 노란불이 들어와요. 이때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 있는데 개인 비밀번호는 3에서 8짜리, 3에서 8짜리니까 저는 뭐 대충 일단 1, 2, 3, 4까지 해볼게요. 그 다음에 샵 버튼을 누르면 설정이 완료된 거예요. 한번 확인해볼게요. 잠그고 아까 공장 처음 번호가 159였잖아요. 안 열리죠? 비밀번호가 바뀐 거예요. 그러면은 1, 2, 3, 4 바로 비밀번호 설정이 완료됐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키패드는 이렇게 비밀번호를 설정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관리자 비밀번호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일단 스페어 키로도 열 수 있고 일반 비밀번호, 개인 비밀번호로도 열 수 있는데 이제 비밀번호 설정을 하나 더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문을 다시 연 상태로, 문을 열은 상태로 0, 0을 두 번 누르고 그 다음에 안쪽에 아까 보여줬던 이 초록 버튼 있죠? 여기가? 이 버튼을 누르고 그 다음에 또 원하는 비밀번호 3에서 8짜리 비밀번호를 뭐 예를 들면은 5, 6, 7, 8 하고 샵 버튼을 누르면은 또 설정이 된 거예요. 확인해볼게요. 잠그고 5, 6, 7, 8 열리죠? 그러면은 이렇게 열고 아까 1, 2, 3, 4도 비밀번호였잖아요. 열고 닫고 끝! 진짜 쉽죠? 이제 지문인식을 세팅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지문인식도 이 멋있는 주머니 안에, 부직포 주머니 안에 들어있고 이 건전지 4개랑 이제 비상 배터리 여기 꼽아서 배터리가 없을 경우에는 이렇게 꼽아서 사용해라 라는 거고요. 금고가 열려있는 상태에서 여기 안에 이 녹색 버튼을 눌러주고 그러면 지문인식에 불이 들어오거든요. 원하는 지문을 갖다 대면 됩니다. 그러면 등록이 됐다는 거예요. 잠그고 열쇠를 뽑고 열리지 않죠? 오! 이렇게 열립니다. 한번 다른 지문을 찍어볼까요? 네, 다른 지문을 찍으면 열리지 않아요. 오로지 얘만 하면 열리는 거예요.
그리고 설명서가 중문으로 왔어요. 저는 중국어를 읽을 줄 몰라서 저희 중국어를 잘 하시는 직원분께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손인사 한 번만. 네. 중국어로 자기소개 한 번. 네, 안 할게요. <laughs> 그래서 무조건 일단 초기 비밀번호는 1. 아, 건전지 안 넣었지? 아, 건전지를 <laughs> 넣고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를 쓱 누르면 열쇠가 있어요. 그러면 아까 보여드렸던 스페어 키가 두 가지잖아요. 그럼 제일 큰 거는 여기 위에 꽂아주세요. 작은 거는 아래, 제일 큰 거는 위에. 이렇게 두 개로 꽂아야 돼요. 그래서 열어주고 아까 소리 함께 아래로 열어주고. 와우, 이거는 제가 잠깐 제 목걸이를 넣어봤어요. 여기 안에 공간이 목걸이 같은 장신구나 이런 거 걸어놓을 수 있고, 그래서 이건 제 목걸이입니다. 여기에 이제 건전지 넣어주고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비상 외부 보조 배터리 금고 연결했습니다. 이것도 있고 좀 고가라 그런지 안에 내용물 탄탄하고 이거 높낮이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되게 높은 부피를 이용하시거나 이게 필요 없으시면 안에 내용도 좀 높이도 조절할 수 있고 방부제도 있고 스티로폼은 빼겠습니다. 한번 건전지를 넣어보겠습니다. Go go! 네, 이렇게 소리가 나거든요. 커버를 닫아주고 닫으면 돼요. 닫아보겠습니다. 스페어 키를 분리해주세요. 하면은 일단 초기 비밀번호가 무조건 1, 2, 3, 4, 5, 6, 7, 8 샵 한번 오픈!
7, 8. 샵. 네.
오, 영어. 네, 이거 비밀번호 설정하는 방법은 1번 스페어 키를 꽂은 상태에서
일단 스페어 키를 90도로 이제 시계 방향으로 돌린 다음에 제 초기 번호가 1, 2, 3, 4, 5, 6, 7, 8이라고 그랬죠? 오픈이 돼서 이제 열릴 테고, 오픈이 된 상태에서 25초 내에 요거를 뒤에 빨간 키를 눌러주면은 앞에 SET 세트가 이제 화면에 뜰 테고, 여기서 이제 비밀번호를 바꿔주면 되는데, 임의로 비밀번호를 바꿔주면은 자, into 1이라고 뜨는데 이게 into 12까지 있어가지고 12개까지 넣을 수 있고, 자, 먼저 금고를 다 닫기 전에 여기 테스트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픈 됐죠? 그리고 6초 뒤에는 틱 소리 나면서 잠기니까 그래서 다시 잠그면은 다시 닫으면 되는데, 작은 키는 일단은 배터리가 만약에 다 닳거나 배터리가 없을 경우에 이제 키가 안 먹히니까 이 메인 키랑 이 마스터 키를 여기 꽂은 다음에 열리면 그냥 바로 다 열리게 돼 있어요.
그럼 이 작은 키는 뭐예요?
이제 비밀번호 입력을 하면은 여기 이제 이렇게 키패드에 비밀번호가 뜨는데, 이제 혹시나 더 보안을 더 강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었을 때 이제 샵 버튼을 하나를 눌러주면은 띡 하나 소리가 나면서 이제 비밀번호 치면은 네, 숫자를 가리게 되면서 비밀번호 입력해서 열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금고에도 이제 경보 장치가 있는데 비밀번호가 한 3번 정도 틀렸을 때는 경보가 울리기 때문에 그냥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에러 한번 뜨고 이렇게 하면 경보 소리가 울리죠. 이제 맞는 비밀번호를 치면은 다시 사라집니다. 이렇게 하면 사라지고 다시 열 수가 있고, 그리고 진동으로 인한 이제 설정, 경보 설정이 있는데 이렇게 지금 기본 상태에서 이 별표 누르면은 이제 이 문구가 뜨면서 이제 진동으로 인한 경보 장치가 설정이 된 거예요. 이제 이걸 이제 심하게 움직이거나 이제 손상이 됐을 때 이제 경보가 울리는 거죠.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면, 자, 이렇게 움직이면 소리가 나고, 이것도 비밀번호 치면은 다시 사라지고 아까 설정된 경보, 진동 경보는 이제 다시 초기화가 되죠.
박수! 퇴근!